안녕하세요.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님 자서전입니다. 오늘은 이백십구 쪽에서 이백이십오 쪽까지 훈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동토의 왕국을 무너뜨린 대담한 발걸음입니다. 이제 냉전이라는 단어는 사라지겠네요. 겉으로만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엄연히 소련이 버티고 있고 공산주의가 아직도 여러 나라에서 득세하고 있는데 평화가 그리 쉽게 얻어질까요? 쉽지는 않겠지만 누군가가 그 일을 해내리라 믿어요. 천구백구십 년이 되면서 사람들은 세계가 어떻게 변할지를 놓고 이런저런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분명 겉으로는 화해의 시대로 접어들었지만 그 밑바닥에서는 여전히 불안한 냉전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또 전 세계의 삼분의 이를 지배하고 있던 소련은 자유주의 나라들을 공산화하려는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세계를 옥죄는 냉전을 이제는 끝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목숨을 내놓는 한이 있어도 얼어붙은 땅 모스크바로 들어가 고르바초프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결단은 이미 십사 년 전에 내려졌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워싱턴 모누먼트 대회가 성공적으로 끝난 다음 날인 구월 십구일에 우리 부부는 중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공산주의를 무너뜨리기 위해 모스크바에서 대회를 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모스크바 크렘린 궁을 굴복시켜야 하나님과 인류를 해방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야말로 무모한 돈키호테의 허언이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부는 모스크바로 가겠다고 한 말을 한 번도 잊지 않았습니다. 공산주의와의 전쟁은 정치 체제나 단순한 구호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였습니다. 그 전쟁의 진정한 목적은 공산세계 해방이었습니다. 냉전 시절에 자유세계 사람들이 미처 알지 못하고 알면서도 모른 채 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망설이고 있을 때 수억 명의 공산세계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삶을 근근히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우리 부부는 소련을 넘어서야 했습니다. 그러나 소련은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대통령 고르바초프가 개혁을 내세우기는 했어도 전세계 공산주의의 우두머리로 북극곰이라는 상징이 보여주듯 철의 장막에 가려져 있는 막강한 철권의 국가였습니다. 모스크바로 떠나기 며칠 전에 우리 부부는 통일교회 원로 식구들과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식구들 중에는 극구 만류하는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왜 위험한 공산주의 본고지로 굳이 가시려 합니까?
하지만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우리 부부의 뜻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문총재는 식구들의 얼굴을 한 명 한 명 바라보고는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우리 통일교회 후임자가 누가 되어야 할지 이제 결정할 때가 되었어요. 갑자기 나온 후임자라는 단어에 아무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문총재는 다시 한번 식구들을 둘러본 후 진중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없어도 어머니만 있으면 돼요. 그 말이 끝나는 순간 나에게 통일교회 제이 대 교주로서 막중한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으나 나는 조용히 그 말을 들었습니다. 세상을 구원할 독생녀이자 평화의 어머니로서 그 사명은 이미 삼십 년 전에 주어진 것이지만 나는 문총재가 전면에서 섭리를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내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날 후임자를 발표한 것은 모스크바에서 혹여 일어날지도 모를 불미스러운 사태에 대비해 차후의 일을 염두에 둔 비상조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 년 참부모의 날을 맞이해 미국 뉴욕에서 여성 전체 해방권을 선포하고 나는 통일교회 제이 대 교주가 되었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뉴욕 벨베디어 수련소에서 제이 대 교주로서 나의 공적 사명을 새로이 공표하고 그 의의를 강조했습니다. 그때는 십육만 일본 여성교육과 각국 대회가 끝나 나의 역할이 더욱 막중해졌습니다. 그날 나는 식구들 앞에서 모두 하나 되어 참부모의 전통을 세우는 가정이 되기를 맹세하자고 결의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캐나다의 클리어스톤 본관에서 일본 대표 부인 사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고명성 선서 선포가 있었습니다. 고명은 왕의 유언을 뜻하는 말로 문총재는 자신이 성화한 후에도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이어가도록 일본 여성 대표들이 책임지고 참 어머니를 받들어 나가야 한다는 유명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선포에는 일본이 어머니와 하나 되어 세계를 품고 나가야 한다는 사명도 들어있었습니다. 이처럼 남편은 여러 차례에 걸쳐 당신이 부재할 만약의 경우를 대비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사월 모스크바에서 세계 언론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고르바초프 대통령은 대회에 참석한 세계의 지도자들을 크렘린궁으로 초대했, 초청했습니다. 여성은 오로지 나 혼자였습니다. 소련 대통령 집무실은 여성의 출입이 엄격히 제한되어 있었으나 나는 극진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우리 부부는 고르바초프에게 중남미 통일연합이 제정한 자유통일 십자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을 잡고 축도했습니다. 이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소서.
무신론을 주장하는 공산세계의 종주국인 소련 대통령 집무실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하는 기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공산주의 체제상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담소를 나눌 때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한학자 여사님은 한복이 잘 어울리시네요. 참 아름다우십니다. 나는 즉각 화답했습니다. 라이사 영부인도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세계 여성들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내일 라이사 여사를 뵙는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남편이 이야기했지만 대통령께서도 참 미남이시군요. 덕닥이 오고 가면서 분위기가 점차 훈훈해졌습니다. 고르바초프 대통령은 하늘에라도 오를 듯한 기분으로 활짝 웃었습니다. 나는 이것이 기도의 힘이요 역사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이뤄진 회담이 세계의 역사를 바꿨습니다. 남편은 망설이지 않고 그에게 충고했습니다. 소련의 성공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무신론은 자기 파멸과 재앙을 초래할 뿐입니다. 소련이 살 길은 공산혁명의 아버지라 불리는 레닌의 동상을 철거하고 종교의 자유를 시행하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공산주의를 끝내고 하나님주의를 받아들이라고 대담하게 권고했습니다. 고르바초프의 얼굴에 당황한 빛이 역력했으나 종래인은 우리 부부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껏 크렘린 궁에서 그런 말을 한 사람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본 회담은 성공리에 끝났습니다. 그때부터 소련은 급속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우리 부부와 통일교에 대한 소련과 고르바초프 대통령의 믿음은 점차 확대되었습니다. 그것은 놀라움을 넘어 거의 혁명에 가까웠습니다. 나는 오천 명이 넘는 소련 청년들과 교수들을 미국으로 불러와 교육시켰습니다. 그 후 소련의 쿠데타가 일어나 잠시 혼돈기가 찾아왔습니다. 고르바초프가 개혁과 개방 돌풍을 일으키자 군부에서 쿠데타를 일으켜 대통령을 크리미아 반도의 포로스에 연금시켰으나 구사일생으로 살아 돌아왔습니다. 개방정책을 통해 소련이 민주주의로 가는 도정에서 우리가 교육시킨 대학생과 청년들이 군부의 탱크에 맞서 육탄으로 저지함으로써 고르바초프와 옐친이 다시 손을 잡고 소련을 해체하고 냉전을 종식시키는 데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문총재와 내가 고르바초프의 집무실에서 했던 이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소서라는 축도가 천운을 불러온 것입니다. 한편 우리는 십칠 년 전부터 유럽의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소련과 동유럽의 지하 선교사를 보냈습니다. 청년들은 자기네 나라에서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 그들이 동유럽의 주요 도시에서 들어가 꾸준히 활동해 소련이 붕괴되고 민주주의가 정착하는 데 일익을 담당했습니다. 고르바초프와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일 년 후 소련 공산당이 해체되고 동토의 왕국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 이래 칠십여 년 동안 세계의 삼분의 이 이상을 차지하면서 수억 인류를 피 흘리게 하고 공포 속으로 몰아넣었던 공산주의 종주국 소련이 드디어 불, 그 붉은 깃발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무신론의 세계관이 패망했다는 뜻이었습니다. 나아가 갈등과 투쟁 그리고 증오의 철학이 한계를 드러낸 것이며 공산당의 독재체제가 파멸을 선언한 것이었습니다. 뒤돌아보면 우리 부부의 소련 입국과 고르바초프와의 만남은 살얼음판 위를 걷는 것과 같은 일생일대의 모험이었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가 그 힘을 잃어 세계의 판도가 바뀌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고르바초프와 회담을 마친 후 우리는 장차 변화할 세계에서 평화를 실제적으로 이끌어 나갈 단체가 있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무렵 세계를 어둡게 하는 그림자는 종교의 쇠퇴와 도덕성 상실, 그리고 공산주의였습니다. 공산주의는 우리 부부의 오십여 년에 걸친 노력으로 종주국 소련에서조차 폐기되는 운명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종교 문제는 무척이나 심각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풀어야 할 숙제는 분쟁을 막고 피폐해져가는 종교를 어떻게 다시 삶의 나침반으로 만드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바탕 위에서 도덕성을 회복해 나가야 했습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백이십 개 나라를 순회하면서 천주평화연합을 창설했습니다. 진정한 평화세계를 일구기 위해 땀 흘리는 사람들과 단체를 하나로 묶어 지구촌의 실핏줄이 되게 했습니다. 각계각층의 명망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뜻에 공감해 평화대사가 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한국의 열두 개 도시에서 시작한 평화대사 활동은 곧 세계 곳곳으로 뻗어나갔습니다. 그들의 순수하고 깊은 활동에 감명받아 이제는 백육십여 나라에서 백만 명이 넘는 평화대사들이 참된 평화를 뿌리내리기 위해 각 분야에서 여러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엔의 경제사회 이사회 특별 자문 지위를 받은 엔지오가 되었습니다. 평화대사는 다양한 전문 분야의 사람들이 참여해 세계 구석구석에서 평화를 실천하는 실핏줄입니다. 분쟁이 있는 곳, 가난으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곳, 종교 갈등이 있는 곳, 질병으로 고통받지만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 아픔을 치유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헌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훈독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